민주국가의 기본은 자유다. 유머는 진지함을 따져볼 수 있는 유일한 도구이다. 농담이 가미되지 않은 주제는 수상쩍고 진지한 숙고가 담겨있지 않은 농담은 거짓된 재치이기 때문이다. 어떤 생각에 동의하지 않고도 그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이 교육받은 사람의 특징이다. 아첨꾼은 나보다 열등하거나 그런 척하는 친구이다. 동이 트기 전에 일어나는 것은 좋다. 그런 습관들은 건강과 부와 지혜에 기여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평화롭게 살기 위해 전쟁을 치른다. 인지함은 고통받는 것이다. 약간의 광기도 없는 위대한 천재란 있을 수 없다. 정의 속에서만 사회 질서가 중심이 된다. 경건함은 우정보다 진실을 더 중시하도록 한다. 친구란 무엇인가? 두 개의 몸에 깃든 하나의 영혼이다. 를 즐기면 일의 완성도가 높아진다. 모든 것을 가졌다 해도 친구가 없다면 아무도 살길 원치 않을 것이다. 좋은 인간이 되는 것과 좋은 시민이 되는 것이 항상 같은 것은 아니다. 시작이 반이다. 모든 인간의 행동은 기회, 천성, 충동, 습관, 이성, 열정, 욕망의 일곱 가지 중 한 가지 이상이 그 원인이 된다. 가장 위대한 미덕은 다른 사람들에게 가장 유용한 것이다. 이상적인 인간은 삶의 불행을 위험과 품위를 잃지 않고 견뎌내 긍정적인 태도로 그 상황을 최대한 이용한다. 사람들은 대개 선을 바란다. 단순히 이전 세대가 가졌던 것이 아닌 모든 인간은 선천적으로 지식을 희구한다.